몸에서만 나오는 네 가지 암치료제. 보약. 육체와 영혼의 보약은 웃음과 사랑입니다. 보약 드시고 많이 사랑하고 많이 웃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행복편지. 몸에서만 나오는 네 가지 암치료제. 어떠한 항암제, 어떠한 치료제와도 비교할 수 없는 대단한 효과를 지닌 제품이 있는데, 우리는 암에 걸리면 어쩌나 걱정하고 살고 있습니다. 팔지도 않고 돈으로 살 수도 없는 치료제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엔돌핀. 특징은 우리 몸속에서 생성되는 것입니다. 웃으면은 나오는 희한한 제품입니다. 배꼽을 쥐고 눈물이 나올 정도로 웃을 때 가장 많이 생산된다는, 또 돈으로든 살 수 없는 보약 중에 보약입니다. 그냥 웃으면 됩니다. 배꼽을 쥐고 웃을 정도로 음, 그렇게 웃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하지 못한다고 해도 미소만 짓고 있어도 뇌에서는 기분이 아주 좋은 일이 있다고 생각한답니다. 여러분, 미소 지으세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미소를 짓고 허허하며 털어내면 우리 몸에서 엔돌핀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준답니다. 효능이 진통 효과가 있는데요. 몰핀보다 이백 배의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염의 효과가 좋고요. 면역력을 증강시켜줍니다. 또 엔케이세포, 엔케이세포는 암을 죽이는 세포인데 암을 죽이는 엔케이세포를 증가시켜줍니다. 또 심장질환을 없애줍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해주고 그 밖에 무지하게 많은 효과가 있습니다. 부작용은 주름살이 쬐끔 생기지만 별 지장이 없습니다. 머리카락도 안 빠지고 피부가 망가지지 않고 좋아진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부작용은 없습니다. 세로토닌 특징, 편안할 때 나오는 호르몬제. 잘 알려지지 않았으나 자주 만들어지고 좋은 곳 갈 때마다 좋은 소식을 들었을 때, 좋은 음악을 들었을 때, 감사한 생각을 할 때 수시로 생산되는 약입니다. 돈으로는 살 수 없는 약입니다. 쉽게 만들 수도 있지만 사람들은 이걸 잘 몰라서 잘 신뢰하지 않는 그런 약이죠. 효능은 마음의 긴장을 없애주고 혈압을 안정시켜줍니다. 멜라토닌, 잠이 오게 하는 호르몬인데 이 멜라토닌 호르몬 분비를 활성화시켜주는 그런 호르몬입니다. 엔돌핀도 생산케 도와주는, 또 우울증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호르몬입니다. 그 밖에 우리가 알 수 없는 많은 효과가 있습니다. 부작용 물론 없습니다. 도파민, 특징, 몸을 유연하게 해준다. 주로 연애할 때, 사랑을 할 때, 사랑을 받을 때, 사랑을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또 로맨틱한 분위기에 젖었을 때 나오는 약입니다. 돈으로는 살 수 없으나 사랑만 하면 나오는 구하기 쉬운 제품입니다. 내 가장 가까이에 계시는 분들을 많이 사랑하십시오. 또 많이 보듬어 주시고 또 서로 위로해 주시고 아껴 주시고 따뜻한 말을 건네주시고. 효능은 엔돌핀과 세로토닌과 생성될 때가 많으며 대단한 효과가 있습니다. 전신의 유전자가 활성화되게 하는 기적적인 효과를 가졌으며 혈액순환, 혈액순환을 도와주므로 여성의 얼굴이 예뻐지게 만듭니다. 또 불치병이라고 하는 파킨슨에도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내가 사랑했던 사람들, 어머니가, 어머니도 좋고요. 또 자녀들이 어렸을 때의 사진을 보면서 옛날에 음, 사랑했던 기억을 떠, 떠올려 보시고 또 음, 사랑하는 아내, 또 사랑하는 남편, 내가 사랑하는 친구들을 많이 생각하시고 어, 늘 연애하는 기분으로, 사랑을 하는 기분으로 하루하루를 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세상에서 난치병, 불치병이라고 하는 그러한 병들도 쉽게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부작용은 사랑이 끊어지면 심한 허전함을 몰고 오기 때문에 사랑이 끊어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치료 효과가 있는 다이돌핀이라는 호르몬 네 번째입니다. 특징은 지금까지 제시한 제품 중 가장 우수한 제품입니다. 우리 몸에서만 생산되며 다른 사람에게서 받을 수도 줄 수도 없는 제품입니다. 노래를 들을 때, 특히 감동을 받을 때 나오는 호르몬입니다. 그래서 이 다이돌핀이라는 호르몬은 감동적인 영화를 보거나 감동적인 노래를 들었을 때, 또 사랑하는 사람으로부터 감동을 받았을 때, 또 신앙인들이 가장 이 다이돌핀이 강력하, 강력하게 나온다고 합니다. 마음을 정화시켜서 음, 거룩한 음, 신의 존재를 믿고 의지하면서 간구할 때, 기도할 때, 모든 염려를 맡길 때, 또 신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 때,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강력한 큰 감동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감동의 정도에 따라 생성되는 양이 차이가 납니다. 효능은 엔돌핀 효과의 사천 배입니다. 어떠한 크기, 어떠한 형태의 암도 하루아침에 없어질 수는 없습니다. 통증도 순간에 없어지게 합니다. 모든 괴로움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합니다. 죽음의 고통도 벗어나게 하는 대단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작용은 물론 없습니다. 행복하기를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마음으로 행복을 배달합니다. 웃음, 건강도 따봉, 행복도 따봉, 사랑도 따봉입니다. 오늘도 빵긋 웃는 하루 되세요.